제강기능장 필수 암기. 전로에서 일어나는 산화반응 싹 다 정리합니다. 탄소 탈탄 반응. 탄소 1몰 플러스 산소 1몰은 일산화탄소, 탄소 1몰 플러스 산화철은 일산화탄소 플러스 철 1몰. 탈탄 속도는 2기 중기가 최고죠. 규소 산화 반응. 규소 1몰 플러스 산소 2몰은 이산화규소, 규소 1몰 플러스 산화철 2몰은 이산화규소 1몰 플러스 철 2몰. 제일 먼저 산화됨 취련 초반. 망간 산화 반응. 망간 1몰 플러스 산소 1몰은 산화망간, 망간 1몰 플러스 산화철은 산화망간 플러스 철 1몰. 중기에는 다시 망간 증가할 수도 있음. 인 산화 반응. 인 2몰 플러스 산소 5몰은 5산화인, 인 2몰 플러스 산화칼슘 3몰 플러스 산화철 5몰은 테트라칼슘 포스페이트 1몰 플러스 철 5몰. 고염기도 플러스 고산화철 플러스 저온일 때 잘됨. 황산화 반응. 황 1몰 플러스 산소 2몰은 이산화황, 황화철 플러스 산화칼슘은 황화칼슘 플러스 산화철. 예비처리로 먼저 제거, 슬래그 반응 중요. 핵심 요약. 산화력 순서. 1400도 이하 규소 망간 탄소 철 인 순서, 1500도 이상 탄소 규소 망간 인 철 순서.